안녕하세요, 욱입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요? 아, 지금은 배달을 배민커넥트를 여전히 하고 있어요. 어, 아침 일곱 시, 아니, 아침 여덟 시 반 넘어서 시작했고요. 그렇습니다. 신호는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측정해 봅시다. 어, 신호등, 신호등이 어느 정도의 파란발이 어, 자동차 및 이동차가 운행 가능한 신호가 들어오는지 한번 측정해 봅시다. 정확한 시간 아니고요. 어, 여기 통영시 북신동 해모로 아파트 어, 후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여기 정문은 아닌데 여기 뭐, 뭔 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뒷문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측정해 봅시다. 어, 오늘 이 날이 하차하고 매우 좋습니다. 어, 방금 보행자 신호가 들어왔습니다. 보행자 신호가 들어왔고, 도로가 편도 일 차로라 보니까 우회전하는 신호. 어, 방금 신호가 들어왔습니다. 오케이. 우회전 하시는 분도 많이 다 기다리기 좀 따분하신 분도 있는가 봐요. 그렇습니다. 이상 우기였습니다.